안녕하세요, 울산댁입니다. 오늘은 뿌리 채소의 힘 우엉으로 술안주나 간식으로 좋은 우엉강정입니다. 바삭하고 쫀득하게 맛있게 만들어 볼게요. 우엉 2대 준비했습니다. 먼저 흙부터 깨끗이 씻고 칼등으로 가볍게 슥슥 밀어서 까칠한 부분만 벗기면 됩니다. 우엉은 껍질에 영양분이 많으니까 씻는 것만 잘하면 껍질째 하는 것도 좋습니다. 우엉 썰어줍니다. 어슷하게 약 2~3mm 두께로 썰어줍니다. 너무 두꺼우면 질겨지고 너무 얇으면 튀길 때 탈 수가 있습니다. 썰은 우엉은 살짝 한번 헹궈줍니다. 오래 담가두면 향과 영양이 빠집니다. 튀김옷입니다. 전분 수북히 2큰술하고 튀김가루 수북히 2큰술에 먼저 우엉 넣고 섞어서 옷을 입히고 물은 섞어가면서 추가하면 됩니다. 물 3큰술 넣고 섞다가 좀 뻑뻑하다 싶으면 추가로 1큰술 더 넣고 이렇게 섞어서 반죽물이 흐르지 않고 좀 빡빡할 정도로 하면 됩니다. 식용유 종이컵으로 1컵 부었습니다. 기름을 많이 넣지 않아도 바삭하게 잘 튀겨주고요. 조금씩 여러 번 나눠서 서로 붙어있는 거 떼주고 볶듯이 뒤집어가면서 튀겨줍니다. 타지 않게 불은 중강불 유지하고 약 5분 정도 튀기면 적당합니다. 기름을 아끼는 것도 좋고 특히 튀긴 후에 남은 기름 처리도 부담이 없습니다. 조금씩 튀긴 후에 마지막에 같이 섞어서 한 번 더 볶듯이 튀겨주면 더 바삭합니다. 양념으로 물 5큰술 들어가고요. 양조간장 2큰술, 원당은 깎아서 1큰술입니다. 쌀엿 2큰술, 생강술 반 큰술입니다. 생강향이 좀 더 고급진 맛을 내는 것 같습니다. 양념이 바글바글 끓으면 튀겨놓은 우엉 넣고 섞어서 양념을 입혔습니다. 마무리쯤에 통깨나 땅콩, 아몬드 등 집에 있는 견과류 넣고 한 번 더 섞었습니다. 남은 양념 없이 완전히 스며들었으면 바삭 쫀득한 우엉강정 완성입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장건강, 혈당 관리에도 좋은 우엉, 다양한 요리법으로 많이 드시길 권합니다. 감사합니다.